혼자 하기 빡이라고요? 에이. <laughs> 야, 근데 그거 아니, 그 뭐지? 이거 친구 없으면 못하는 게임입니까? 정말 개똥 같은 게임이네요. 뭐야, 그냥 진짜 로아처럼 생겼네. 친구 없으면 못하나요? 그건 아니라고? <clears throat> 네, 아니, 못, 못, 못하기보단 안 해요. 똑같은 건가? 그럼 나는 역시 나한테 알피지는 메이플밖에 없는 건가? 눈물이 난다. 어? 님들 디아블라 사, 사 때문에 옛날 영상이 별로 없네. 옛날 영상 좀 보고 싶은데. 뭐야, 그냥 진짜 로아 같네? 님들, 제가 생각한 디아는 이런 느낌이 아니었어요. 뭐지? 나는 디아 엄청 어렵게 생각했거든? 근데 지금 게임을 몇, 몇 개를 한 보, 보고 나서 보니까 그냥 게임인데? <clears throat> 더 어렵다고? 아니, 아무튼 비슷하잖아요. <laughs> 저기요. 비슷하잖아. 다른 게임이요? 아, 할 거 많아. 할 거 많은데 그냥, 아, 디아 해볼까? 이런 거라서. 음. 와, 지금 디아 개 많이 한다. 따스이도 하네. 따스이랑, 어? 근데 이 게임이 많이 유명합니까? 메이플 리, 리프트. 네? 저기요, 저 할, 할 거 많아요. 저 할 거 많아요. 그냥 한번 해볼까 한 거야. 란초님이요? <clears throat> 아, 어, 진짜네. 란초 하고 있네. 오. 스타, 네? <clears throat> 그게 뭐죠? 저한테 그런 어려운 거 말하면 안 됩니다. 러스트 한 사람도 있고. 아니, 그니까 웬만하면 다 게임 같이 하는 게임이거든요? 근데, 아, 같이 할 사람이 없는데. 눈물이 살짝 많이 나네요. 저는 그냥 솔로로 하는 배그 같은 것만 해야, 해야 되나 봐요. 눈물이 나네요.
<clears throat> 님들 나도 게임 같이 할 사람 좀 구해줘. <laughs> 뭐라고? 맞을래? 음. 교양이요? 저 교양이랑 별로 안 친한데요? <laughs> 라고 할 뻔. 아이고. 뭐야? <laughs> 아니, 아니야. 뭐, 뭐가 있지? 어, 어, 뭐야. 솔솔님 왜 마크에 들어가 있네? 지금 배그 아니면 디아 아니면 메이플 하는 분 한 명 있고. 음. 어, 뭐지? 누구지? 왜 팬가입, 아, 아. 면접. 아닌데? 누구지? <laughs> 모르는 사람이 내, 내 팬가입 목록에 있어가지고. 아니, 누군가 했네. 그럼 아까 나보고 뭐지? 디아블로 주인님 할 수 있어요? 한 사람은 완전 악질이겠네요. 문아트리스? 아유. 바로 블랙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떤 색이었지? 자. 잘할 듯. 야, 잘할 듯 이 사람. <laughs> 이 사람, 어, 블랙 시켜야 되나? 잘할 듯. 이게, 이게 악질이 아니라고요? 해도 될 듯이 아니라 잘할 듯 이랬는데요? 그럼 악질이 안 맞지 않을까요? 이 사람이 말이야. 그리고 여기에 어떤 사람은 주인은 못하는 게 없잖아, 쌉가능. 이 사람도 같이 강퇴시켜야겠다. <clears throat> 잘할 수도 있다고요? 저기요. 저 님들 그거 뭐더라, 그거? 그 좀 어두운 느낌인 나는 그 알피지 이름 뭐였지? 그 뭐였더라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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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진심이었다고 어디서 개뻥을 치고 있어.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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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내가, 내가 해본 게임 중에 제일 어려웠어. 디아, 아, 다크소울! 맞아요. 다크소울 저 그 튜토리얼 하다가 못 깨가지고 못했어요. 무슨 커다란 용 같은 거 잡는 거였는데? 무슨 이상한 커다란 용 같은 거 잡으라고 했는데 그거 못 잡아가지고 다음으로 못 넘어갔는데? 흠. 투에서 막혀가지고 못했습니다. 인생이 쓰네요. 진짜 그 정도까지 아니라고? 지아는? 아, 이 사람 좀 힘이 가는데. 아니면 방제에서 기다려봐.